아, 제가 지난 겨울에, 지난 겨울에 많이 봤던 거예요.
각 아이돌마다 특색이 있겠죠.
예.
제작이 되고요.
아주 독특한 K-팝 문화가 항상 팬들을 향해서 아, 우린, 우린 너희와 하나야. 이 메시지가 가장 큰 겁니다. 관객, 소비자, 여기에 그친다면 K-팝은 아니야, 우리 팀이야, 우리 파트너야, 우리 함께하는 거야.
네.
이 메시지가 가장 큰
네. 대중공전을 민주화하셨군요. <laughs> 팬 주권주의로.
팬 주권주의죠.
그렇죠.
맞습니다. 예.
어, 정말 중요한 거예요.
그게 빠지면 다른 엔터 산업과 똑같아집니다.
자기를 주인으로 여기느냐, 느끼느냐, 아니냐의 차이 크죠.
그 시작은 팬클럽에 이름을 지어주면서 시작했습니다. 오늘 이제 이건 비티에스 사진입니다.
아,
비티에스 중에 이제 멤버인 알엠과 알엠이 여기 없지만 대통령이 함께 찍으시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인생 네컷을 맞습니다.
아, 있다고, 있다고, 있다고 생각이 되긴 한데요.
예, 같이 여기 나옵니다.